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아가서 팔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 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이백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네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예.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사랑에 대한 그리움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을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성경을 한번 보면 어, 이제 오빠들이 하는 말이었죠. 오빠들이 에, 이제 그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별 볼 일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어, 술람미 여인은 말합니다. 그가 보기에 신랑이 볼 때, 예수님이 볼 때 나는 뭘 얻은 자 같다? 화평을 얻은 자 같다. 생명을 얻은 자다. 그러니 술람미 여인은 오빠들의 그 거짓된 사랑에 세상이 말하는 사랑에 속지 아니하고 오직 누구만 바라보고 있더라? 예수님의 사랑만 바라보고 있더라. 자, 우리의 몸은 세상 것을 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 몸은 편안하고 좋은 곳에 또 많은 것을 먹고 많은 것을 누리며 살고 싶은 게 내 몸입니다.
내 몸은
그런데 우리 귀는 뭐냐? 우리 귀는 하나님 말씀 들릴 때마다 괴롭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의 몸과 귀는 늘 갈등 상태에 있습니다. 내 몸은 내 몸은 어떤 걸 원하느냐? 내가 잘 되고 내가 어, 남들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그런 내 몸을 원하는데 내 귀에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는 예, 죽은 자와 같고 또 진노받아 마땅하고 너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 없이는 천국 갈 수가 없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우리 귀는 우리의 몸과 늘 어떤 상태에 있느냐? 갈등의 상태에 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 들을 때는 참 좋은데 이제 뒤돌아서서 또 세상 한 주간 또 살아가려고 하면 또 세상 것들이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에, 몸은 나이 들어서 내 마음대로 잘 안 되고 또 아프신 분들은 또 내 몸대로 잘 안 되고 또 학생들은 에, 또 직장인들은 자기 마음대로 또 일들이 잘 안 되니까 거기에서 오는 갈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은 세상과 늘 세상과 늘 짝하고 싶은데 세상에서 잘되고 성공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우리 귀에 들리는 주의 음성은 이 세상 것으로는 소망 삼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소망 삼으라 했었을 때 거기에서 우리 성도들은 세상과 예수님 사이에서 늘 뭘 일으키고 있느냐? 갈등 상태에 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어, 이 술람미 여인의 마지막 말을 살펴보면서 술람미 여인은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 이 부분을 한번 보면 술람미 여인은 뭘 얻은 자 같다? 화평을 얻은 자 같다. 그러니까 오빠들이, 다시 말하면 세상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향하여 얼마나 신랄하게 비판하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생명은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오직 초점을 어디에 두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거기에서 기쁨을 얻고, 예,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기는 왜 없어?
나의 목자시니 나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laughs> 부족한 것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나는 부족함이 없고 충만 그 자체요, 기쁨, 예, 감사, 즐거움이 넘친다.
아멘.
아멘, 아멘 부대는 어디 갔어요? <laughs> 아멘이 나오지를 않아. 왜? 왜? 우리는 세상에서 화평을 얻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화평을 얻게 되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축복이다. 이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 솔로몬이 포도원이 있는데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각각 그 열매로 말미암아 뭘 바치게 하였다? 은천을 바치게, 계약관계에 있게 됩니다. 그러나 십이 절, 십이 절에 가보면 이제는 이제 예, 농부지기가 아니라 술람미 여인하고 관계입니다. 솔로몬 너는 뭘 얻겠다? 천을 얻겠다. 십일 절에서 말하는, 십일 절에서 말하는 천을 바치게 하였구나라는 말은 어, 솔로몬이 계약 관계에 있는 사람에게 천을 받는 것은, 계약 관계에 있는 사람은 천 주고 남는 건 누구 것이 됩니까? 자기 것이 되는데, 이런 관계에 있지만은 십이 절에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이 말은 술람미 여인하고 관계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에게 뭘 줍니까? 천을 주는데, 한번 따라합시다. 자발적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감사함으로
솔로몬이 나를, 예, 나는 원래 어디에 있던 여자였습니까? 포도원 밭에, 떼앞에서 땀 흘리며, 예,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나를 어디로 불러줬어요? 왕궁으로, 왕의 처소로, 왕의 궁전으로 불러준 것이 너무 감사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솔로몬에게 드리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어떤 마음으로 드립니까? 감사와 자발적인 헌신으로 드려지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린다든지 감사예물 드린다든지 우리가 주일헌금을 드릴 때도 어떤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억지로 하면 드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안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문제는 뭐냐? 솔로몬, 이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의 사랑이 너무 감사했어요. 자발적으로 천을 드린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남을 이기기 위한 수단과 방법으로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의 십자가 그 보혈의 피가 너무 감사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키는 자도 뭘 얻겠고? 이백을 얻겠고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그러니까 내가 가진 내가 가진 능력으로 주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주님 것이 내 것이고 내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그러면 다 된 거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이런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은 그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유지되고 있다는 것, 이것만큼 이것이 바로 나의 에덴 동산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이것이 천국이다 이 말입니다. 내가 천국에 있으면 예수님의 포도원이 내 포도원이 되고 내 포도원이 예수님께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것으로 인하여 만족과 기쁨을 얻은 자가 아니라 생명을 얻은 그 기쁨으로 인하여, 누구로 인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귀는 듣기 좋은데 몸은 어떻다고요? 안 따라준다 이 말이에요. 예, 아유 목사님 말씀은 참 백번 만번 옳습니다만은 세상 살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믿음 없는 소리다 이 말이에요. 정말 여러분이 믿음이 있다면 나는 이 술람미 여인이 오직 어디만 바라보고 있다고요? 솔로몬 왕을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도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그래서 십삼 절에 신랑 대신, 신랑 대신 솔로몬이 말합니다. 너 동산에 거주하는 술람미 여인아, 친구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 그 솔로몬이 듣기를, 여자를 통해서, 술람미 여자를 통해서 듣기를 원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요, 술람미 여인이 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예, 아가서 마지막 부분에 술람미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 사랑하는 자야, 내 사랑하는 예수님, 너는 빨리 달리라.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이 말입니다. 예, 그러면 좀 이해가 되겠습니까? 예, 아가서 말씀이 상당히 어렵지요. 예, 완전히 우리가 해석을 완전히 예수님 중심으로 해석을 해서 다시 한번 더 들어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야, 예수님, 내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 예, 그 십자가 은혜가 너무 귀한 것은 알겠는데 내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려고 하니 너무 힘이 듭니다. 주님, 내 마음을 받아주시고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송 집사님, 뭐, 뭐 해야 될지. 주님 속히 오달라는데 아무 말도 안 해.
아멘.
예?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아멘.
왜 아멘이 안 나옵니까? 마음은 어디에 가 있다고요? 세상에서. 아유, 주님 속히 오시면 돼, 안 돼?
돼요.
아니, 돼, 안 돼? 장로님 왜 대답이 없어요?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어, 되지요. 근데 왜 아멘이 안 나올까? 예. 그러니까 이 술람미 여인의 마지막 말이 주님, 내 사랑하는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이 어린 사슴과도 같이. 노루와 사슴이 얼마나 빠르게 뛰어옵니까? 예, 그 정도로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근데 우리 마음은 어때요? 아, 주님 지금 오시면 돼요, 안 돼? 아니, 뭐 안 돼, 안 되기는. 자, 이 정도로 이해하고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가서를 읽으면 사랑으로 인한 감동이 와야 되는데 사랑으로 인한 뭐가 자꾸 온다고요?
혼란.
혼란이 온다. 우리가 예상하는 사랑의 노래와는 전혀 다르기 때문이다. 사랑하면 누가 잘 돼야 돼요? 어디서?
세상.
세상에서 잘 되기를 원하는데 주님은 어디에서? 하늘나라에서 생명 주겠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그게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여.
안 보이니까 이해가 안 되고 아까 어디 갔어요?
문제가.
혼란만 가중하게 혼란만 느끼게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 어디에 쏟아졌어요? 십자가에. 은혜가 어디에 쏟아졌어요? 십자가에. 영광이 어디에 쏟아졌어요?
십자가.
십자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송 집사님, 사랑이 어디에 쏟아졌습니까? 말씀을 하세요. 장로님, 사랑이 어디에 쏟아졌어요?
십자가.
십자가. 은혜가 십자가.
십자가.
영광이
십자가.
그래갖고 살겠나? 예. 세상적으로 보면 십자가만 부르짖으면 누가 듣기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솔, 이 술람미 여인의 마음이 돼버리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예, 내가 너를 예, 듣고 싶은 말이 있어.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듣고자 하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예수님, 당신의 그 십자가 희생의 피로 내가 구원 얻었고 생명 얻었사오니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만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 힘들어. 그러니까 저도 힘들어요. 전하는 자도 힘들고 듣는 자도 힘듭니다. 그럼 뭐 아가서 이 부분만 그러겠어요? 다른 성경은 안 그렇습니까? 예, 또 한번 보십시다. 그래서 어, 너는 빨리 달리라. 이 말은 술람미 여인이 술람미 여인이 에, 우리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노루와 어린 사슴처럼 자신에게로 빨리 달려와 달라는 것은 사랑하는 자를 지금 만났습니까? 못 만났습니까? 못 만났습니다. 우리 예수님 만났어요? 못 만났어요? 우리도 못 만났지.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막상 메시아가 오니까 어떻게 했어요? 에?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예, 이제 그 예수님 이후에 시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기를 고대하면서 삽니까? 기다리면서 살고 있습니까?
기다립니다.
고대하고 기다리면서 살고 있습니까?
아멘.
그저 주일날 교회 오는 것조차 힘들어가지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것조차 버거워서 그렇게 헤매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닙니까?
아멘.
기쁨으로 오고 있습니까?
아멘.
내가 이쪽에서 대답을 못 듣겠어. 송 집사님이 대표를 해주셔야 되는데. 자, 만나지 못하고 함께하지 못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멀리 떨어져 있어서 함께하지 못한 그리움을, 예수님에 대한 그리움을 갖고 있다면 주님 빨리 달려와 주세요.
아멘.
주님 빨리 달려와 주세요.
아멘.
송 집사님 아멘. 네, 라고 표현하는 것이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구나. 그가 어디에서? 산에서. 여인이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를 들으니 그가 어디에서? 산에서 달리고 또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 주님 빨리 오시기를 나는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만나지 못하고 함께하지 못한 상태로 아가서는 끝납니다. 어, 왜 이렇게 되느냐? 이것을 요한계시록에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시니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러면 신부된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들이 하는 말이 뭐가 돼야 됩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예, 날마다 이런 마음으로 교회에 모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말에는 뭘 그리워한다고요? 신랑 되신 예수님을 그리워하는 신부의 심정이 담겨져 있다. 이것이 술람미 여인이 사랑하는 자 솔로몬을 그리워하면 너는 빨리 달려와라. 예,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 두 사이에 만나지 못하고 멀리 떨어져 있었을 때, 이번에 이제 구정에 식구들 만나지 못하고 이 년 반이나 거의 삼 년 가까이 만나지 못했으니까 사람들이 만나고 싶어서, 예, 지금 이 뭡니까? 바이, 바이러스 이름 뭐지요?
코로나, 오미크론.
오미크론. 오미크론이 뭐 만 명 지금 넘어가죠?
예.
그래도 그 뚫고 어떻게 해요?
가.
다 가는 거예요. 예. 그게, 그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전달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가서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알게 된, 그 사랑을 알게 된 그리스도의 신부된 바로 우리의 삶에 대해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마음으로 교회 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신자, 사랑의 혜택으로, 사랑의 혜택으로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죄인입니다.
죄인. 모든 죄가 가려워지고 거룩한 자로 주의 처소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할 신부, 너무나도 축복받은 거잖아요.
신비. 네.
그런데 현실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육체의 질병 가운데, 마음이 불편한 가운데, 예, 참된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보면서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둬야 되느냐? 예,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님 빨리 달려오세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어서
예, 이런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 자, 그래서 찬송하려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보입니까?
우리에게
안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예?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예, 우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그
거룩하고 십자가 피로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다음에 오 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아멘, 그것밖에 할 거 없잖아요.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그런데도 얼굴들 표정 표정 하나하나는 눈은 감기 반은 감겨져 있고 아멘은 나오지 않고 생각은 딴 데가 있고 저보고 어떡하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따라합시다. 이는 그가 자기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마들은요 찬송하라. 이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자는 날마다 입에서 저절로 찬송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올지어다.
예, 이처럼 주의 사랑은 우리의 외적인 조건과 자질을 고려하지 않고 주의 신부로 택함받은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졌습니다.
아멘.
주님은 듣고 싶어합니다. 주님 뭘 보게, 뭘 듣고 싶어합니까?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게 된다. 말세가 될수록 사람들은 이런 주님의 놀라운 축복 앞에 나는 소, 소를 샀으니, 예, 나는 또 장가를 갔으니, 또 하나는 뭐가 있죠? 예? 밭을 샀으니, 세상 일에는 정신, 뭡니까? 온 정신이 빠져 있는데 주님 오시는 거에 대해서는, 예?
이 연사 <laughs> 똑같다 이 말이죠. 저도 어디에 빠져서? 세상에 빠져서. 예, 주님 오실 것을 생각지도 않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아가서를 말씀을 살펴보면서 어, 신랑이, 신랑이 얼마나 이 술람 여인을 사랑하고, 술람 여인은 마지막에 그가 하는 표현은 뭡니까? 예, 빨리 와 주시옵소서.
아멘.
그런 것처럼 우리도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찬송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냐. 조금 전에 예, 에베소서 말씀 읽었던 것처럼 너는 나를 인도하라. 왕이여 예수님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달려가겠습니다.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포도주보다 진합니다.
더 진함이라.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의 그 어떤 사랑보다 뛰어난 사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장로님 감사하지요? 네. 세상의 그 어떤 포도주 사랑 이것보다 포도주는 우리 인생을 가장 즐겁게 하는 예, 음식물의 대표자 아닙니까? 예, 세상에, 세상에 빠져 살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의 맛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맛에 하나님의 사랑에 취한 자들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했지?
아멘.
예. 소리가 안 들려. 예. 제일 응원해 줘야 되는데. 예. 왕의 처소는 세상의 그 어떤 아름다움이나 소유로 천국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왕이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만이 왕의 처소에서 왕과 함께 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된다. 그러니 이건 십자가밖에 없잖아요. 그러니 십자가만 바라보자 이 말이죠.
아멘.
그 사랑 앞에서 우리가 내세울 것은 없습니다.
아멘.
사랑 자체가 부족함이 없는 뭐라고요? 충만이기에 사랑을 받은 신자 역시 자신이 채워야 할 것은 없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오빠들이 여인의 외모를 보면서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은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하면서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을 조롱한다 할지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예, 예를 들어서 힘도 없고 부족하고 세상적으로 낙후하고 예, 어떤 면에서는 참 예, 세상에 내세울 것이 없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준 이것만 자랑하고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를 조롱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우리는 세상 것을 부러워하자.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그 다음 뭔지 모르겠네. 권사님, 나는 오직 누구만 사랑해? 예수님만 사랑해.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감사비전교회 보면 마음이 낙심이 됩니까? 절망이 됩니까? 맞습니다. 옳습니다. 그렇게 되지요. 그러나 이 안에는 뭐가 있다고요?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어떤 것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높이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아까 이제 다 설명했지요. 넘어가 보십시다. 그래서 넘어가 볼까요? 육 번. 자, 설명했습니다. 에, 넘어갈까요? 네. 자, 사랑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뭐가 전부다고요? 사랑이 전부다. 사랑을 알기에 너는 빨리 달리라. 사랑에 대한 뭘로? 그리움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가서가 이처럼 신랑을 그리워하는 심정을 드러내는 말로 끝내는 것은 지금의 신자가 예수님의 사랑을 그리워하고 기다리는 것과 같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주의 사랑을 여러분이 체험한다면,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놀라운가를 깨닫는다면 감사가 저절로 나온다.
아멘. 아멘.
예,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속에서는 뭐가 나온다고요? 감사가 나온다. 예, 어떤 세상 일이 두렵지 아니하고 걱정스럽지 아니하고 누구로 인하여?
아멘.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감사하게 되고 주의 나라를 사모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노래하는 자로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신자임을 아가서가 증거한다. 아멘이십니까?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명절 주님을 높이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세상 것 때문에 또 마음의 상처나 또 그 세상 것 때문에 절망하거나 낙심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